그러니까 진짜 예수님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내 안에 진짜 예수님이 있는가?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자녀인데 정말 내가 이 시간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저도 저 자신을 돌아볼 때 정말 많은 세월을 내가 낭비했다. 그동안 집사로 또 전도사로 목사로 또 교회를 개척해서 왔지만 정말 하나님 내가 말씀을 정말 진심으로 믿고 그 말씀이 생명이 되어서 내 삶 가운데 성취되었는가를 돌아볼 때 정말 내 기도하는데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나는 무리만 가지고 크리스찬으로 종으로 또 개척해서 담임으로 이렇게 지금까지 지내왔구나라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을 보시고 물론 다 이렇게 잘 준비된 분도 있겠지만 참 세월을 내가 많이 보냈구나. 내 안에 예수, 진짜 예수가 있다면 우리가 말씀이 삶이 되어야 이 시간 우리가 전하는 말씀이 생명이 되지, 아무리 우리가 유창한 말씀을 들고 이 자리에 선다 할지라도 말씀이 생명이 되지 않는다면 허공에 치는 메아리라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조금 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말씀을 붙들고 내가 그 삶대로 살려고 하고 목회할 때 그 말씀이 생명이 되어서 회개가 일어나고 거듭남이 일어나고 불이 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바울은 그러한 삶을 살았던 종입니다. 저는 물론 많은 엘리야도 있고 베드로도 있고 모세도 있고 많은 종이 있지만 그래도 저는 사명자로서 가장 닮고 싶은 종이 바울입니다. 사실은 제가 정말 사명자는 바울처럼 살아야 되겠구나. 목숨 내놓고 살았지 않았습니까? 목숨 내놓고 살았지만 저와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사람입니다. 바울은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묵상해요. 바울은 어떻게 살았는데, 우리가 사명대로 붙들려서 사는 삶은 맞는 말이잖아요. 맞는 말인데 바울은 어떻게 살았기에 그런 삶을 살았는지를 우리가 묵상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나도 그렇게 살도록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되잖아요. 계속 그런 말씀 저도 묵상하면서 바울 안에는 예수님 마음이 있었구나. 그게 하나님의 꿈이 자기 꿈이었구나. 하나님의 비전이 본인의 비전이었구나. 하나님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지, 내가 정말 진정으로 영혼 사랑하는 마음, 그러면서 자꾸 회개가 되는 거예요. 정말 내가 남편을 진정으로 사랑했는지, 자녀를 내가 진정으로 사랑했는지, 교회 안에 성도 한 명 한 명을 나에게 보내주신 그런 양처럼 정말 진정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으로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보살폈는가를 생각해 볼 때, 어떨 때는 내가 교회 안에 몇 명 성도 있는 성도가 그 성도라도 없으면 누가 물어보면 내 자존심 무너질까 봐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었다는 거예요. 목회할 때.
그래서 몇 명이라도 어떻게 하면 채워가지고 그 성도가 안 떠나게 우리가 그 성도를 붙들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제가 요즘은 조금 한번 생각을 바꿔봤어요. 몇 명 안 되는 성도지만 정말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면 그게 중요하지. 200명, 300명, 10만 명, 100만 명, 물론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분들이 아무래도 구원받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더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교회 안에 그 몇 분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질 때 가정이 회복되고 또 직장이 회복되고 사업이 회복되고 그들이 나가면 놀라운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한 분 한 분들이. 그게 저희들이 맡겨준 양들이 하나님의 제자로 바로 세워질 때 그게 우리가 사명을 바로 감당하는 거 아닙니까? 그분들이 뭐 특별하게 무슨 일 해야 됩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냥 그 자리에 변함없이. 제가 요즘 목회하면서 더 느끼는 것은 참 변함없는 게 정말 교회 안에 귀하구나. 변함없는 게 귀하구나. 뭔 일 하고 안 하고는 관계없습니다. 좀 하면 더 우리가 플러스가 되겠지, 목회하는데, 그죠? 그러나 그 있는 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그 자리에 그냥 변함없이 와서 예배 드리고 또 섬기고 서로 사랑하고 그 모습이 정말 너무 중요하다. 열심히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 그런 성도들도 있더라고. 열심히 불같이 하다가 또 자기 안에 그런 것들 때문에 또 다스리지 못해가지고 시험 들어서 나가고 교회 안에 그런 무리들이 이끌이고 일으키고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혼자 나가면 되는데 바로 세워지지 않고 자기 의가 나타나고 자기가 인정받으려고 하니까 그런 모습들이 우리가 교회 안에 나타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몇 명 안 되지만 하나님 반드시 보고 계신다는 거, 한 명이라도 보고 계신다는 거, 그분이 바로 세워질 때 이 교회에 우리 기도원에 내가 사람을 더 보내줘도 되겠다라고 합격점이 될 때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하나하나 보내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길을 가는 길은 결코 쉽지가 않아요. 바울이니까 그렇게 하지. 바울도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입니다. 바울은 왜 힘 안 들었겠어요? 그러나 바울은 많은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고 하나님 하늘나라까지 올라갔다 와 체험하고 온 사람인데도 결코 그것을 앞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늘 말씀에 고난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오니 나는 성령에 매어서 간다. 반드시 고난이 있다는 거, 우리가 가는 길에 반드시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이면 아멘하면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된다 그랬어요. 많은 환난을. 우리 하나님 상속자이기 때문에 고난을 또 받아야 되고. 근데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게 온전히 안 되더라고요. 벌써 고난이 오고 문제가 오면 내가 지금 목회를 잘못하고 있는가? 내가 어떤 부분이 어떻는가? 이런 부분이 자꾸 생각이, 왜냐하면 내가 너무 힘드니까 그 고난에 내가 가운데 들어갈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부터 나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해봤다, 성도를 원망해봤다.
우리가 이러한 깨지지 않는 모습, 영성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가장 가까이야, 하나님을 가장 닮아가는 것. 정말 우리가 희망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오늘 보니까 너무 희망이 있어요. 서로 세워주고 서로 높여주고 서로 섬겨주고, 우리가 100%는 그렇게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도 우리 100% 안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달라져가는 것 보니까 우리는 다시세움 회개 각성 부흥협의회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가능성. 지금은 좀 약해요. 저도 계속 기도하면서 마음이 답답해요. 왜 우리만 계속 세워지고 우리만 왜 우리가 이렇게 안 돼갖고 언제까지 이렇게 하는 이런 모습으로 있을 것인가. 죽어가는 영혼들, 눌린 영혼들, 묶인 영혼들을 살려야 될 텐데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를 크게 사용할 텐데 아직 준비가 다 안 됐다는 거예요. 늘 흔들린다는 거예요. 흔들린다는 거예요. 흔들린다는 거예요. 결박과 환난이, 문제가 바울에게 맞는 결박과 환난이지만 우리는 사역 가운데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습니까? 저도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재정의 문제 동서남북에 싹 풀어주세요. 그럼 내 사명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이런 기도할 때가 있어요. 그것도 물론 하나님의 때에 풀어주겠지, 그죠? 제가 잘 준비되면, 사명자를 온전히 세워지면 마음껏 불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아까 우리 찬양한 것처럼 복음의 불, 불이야 복음의 불 있잖아요. 복음의 불을 우리가 마음껏 내가 준비되어져야 준비되어 나오잖아요. 나한테 생명이. 우리 기다려야 된다. 인내. 인내하기가 결코 쉽지 않다는 거예요. 쉽지 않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우리가 죽어지고 깨지고 낮아져야 된다. 예수님은 다 버림받고 철저하게 짓밟혔잖아요. 그러나 짓밟히지 않았잖아요. 결국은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았던 것처럼 그 기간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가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은 늘 고난을 앞세웠어요. 나는 달려갈 길 다 마칠 때까지 죽음의 문제도 자기는 염려하지 않는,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조금 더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목숨을 건 사람은 아무도 못 말립니다. 제가 가만히 기도하면서 저도 한 묵상을 해봤어요. 마귀가 내가 정말 주님을 위해서 죽고자 주님 붙든다면 나를 못 흔들겠구나. 세상에 어떤 문제가 나를 흔들어요. 예? 어떤 문제가 우리가 주님하고 사랑해서 끊을 수가 있겠습니까? 끊을 수 없다는 거. 환난, 기근, 적신, 핍박, 칼 끊을 수 없다는 거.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마지막 시간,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전하고 있다면, 아, 나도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나도 이제는 끊어야 되겠구나. 끊을 거는 붙들어야 되겠구나. 붙들어야 되겠구나. 바울이 세상적으로도 정말 무한하게 모든 조건을 갖췄지만 저는 그거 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의 사람이잖아요. 영적인 거 봐야 되잖아요. 가능성을 봐야 되잖아요. 그래 바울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쓰임받았을까?
바울은 영적인 보화를 알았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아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아멘.
이 땅은 잠시입니다. 하늘나라는 영원입니다. 어느 것에 소망을 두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땅 내가 잠시 고난에 우리가 흔들릴 겁니까? 아니면 영원한 천국. 잠시 우리가 길어봤자 100살 아닙니까? 많이 살아면 110살. 그런데 이 땅에서 내가 좀 살고 잘 좀 편안하고 자식 잘 되고 교회 성도들 많고 그걸 우리가 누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걸. 한번 지혜로운 자는 어떤 자의 삶입니까? 이 땅은 잠시인데 왜 우리가 성도들하고 똑같은 삶을 살면서, 성도들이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우리는 목회자 아닙니까? 그럼 우리 한 단계 수준이 높아야 되잖아요.
아멘.
이 땅은 잠시라고 우리 설교는 얼마나 잘합니까? 그러면서 정말 우리의 마음 중심, 이 땅의 중심을 두고 살아가고 있다니까요. 이 땅에 헛된 욕심, 헛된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분은 많이 갖춰져 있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귀한 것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알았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4장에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경한 것은 가벼운 걸 이야기하잖아. 환난에 경한 것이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려 함이니.
아멘.
우리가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 바울도 그랬잖아요. 성령의 매여, 성령의 매여. 오늘 본문도 그랬어요. 성령의 매여. 성령의 매여. 내가 성령 충만하다는 증거는 우리가 고난 가운데 묵묵히 인내하는 것. 그게 성령 충만이지. 내 입술로 나 믿음 있어, 얼굴 반들하게 하고 나 믿음 있어 하고 하는데 내 삶의 중심을 보고 내 마음의 중심을 본다면 저도 저 자신을 봤을 때 너무나 비약하더라고. 정말 내가 믿음 있다고 하면서 왜 내가 미래를 걱정하고 왜 먹을 거 입을 거를 걱정하고 지금 내가 왜 교회세를 걱정하고 있지? 성경 말씀에 그거는 성도들도 요즘 깨어있는 성도들 그렇지 않아요. 정말 귀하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하나님 일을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목사님, 아이고 우리 성도님도 힘든데 뭘 교회 안 해도 됩니다 이랬더만은, 아 내가 하다가 힘들어서 죽으면 그냥 죽을랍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 그 순간의 말이지만 그 성도가 변할 것은 하나님 분명히 아셔요. 그런데 그 순간에 그 선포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으신다는 거예요.
네.
얼마나 귀하겠어요. 저도 그렇게 고백 못할 것 같은데 그렇게 말하는 것을, 그렇다고 그 성도 안 변한 건 아니지만 그 순간에 그 마음의 중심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받으시고 그가 흔들릴지라도 반드시 그를 높이 세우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반드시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바울은 고난을 앞세웠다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의 고난, 복음의 고난, 복음의 고난, 반드시 고난이 있다니까요.
아멘.
내가 없고 자꾸 꽃길만 걸으려는 게 제가 힘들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한 번 한 번 자신들을 각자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이 땅은 잠시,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금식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지금 어떤 근심 쪽에 기울어 있는가 한번 살펴보세요. 세상 근심인가, 아니면 내가 어찌하든지 그래도 내가 힘들어도 아파도 또 문제가 있어도 내가 연약해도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우선순위를 두고 중심을 향해서 나가려고 몸부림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세상 가운데 좀 자녀들이 잘 되고 교회가 좀 재정이 풍부해지고 내가 조금 돈이 좀 많아져서 좀 내가 사람을 섬겨하고 인정받고 싶고 그런 중심인지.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시잖아요. 중심을. 바울의 중심도 봤지만 다윗도 크게 귀하게 쓰임받은 것은 중심을 보셨잖아요. 중심. 우리가 인물 본다고 배운 거 본다면 여기서 뭐 쓰임 받을 사람 몇 분은 있겠지요. 그죠? 저는 그 안에 속하지 않을 것 같아요. 배운 것도 없지, 인물도 없지, 배경도 없지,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오직 예수 이름, 예수 이름. 바울은 예수 이름 때문에 모든 것을 잊어버려요. 자기 입으로 그래요. 성경 말씀이 진리 아닙니까? 우리도 그런 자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모든 것을 내가 예수님 때문에, 사명 때문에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겼다고. 그게 제 말 아니잖아요. 성경 말씀. 예수님 때문에, 사명 때문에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겼대요. 배설물로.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죽으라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내 자신이 그렇게 꺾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변했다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변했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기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앞으로 감당할 일이 더 많기 때문에 더 환난도 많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만큼 환난을 받았던 것은 사명이 크기 때문에 그만큼 큰 환난을 받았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잖아요. 영광은 크게 받고 싶고, 솔직히 그렇지 않아요? 안 그런 분도 있겠죠. 그건 자기 자신 각자 돌이켜보면 됩니다. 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영광은 크게 받고 싶고, 고난은 조금 받고 싶고, 고통은 별로 안 받고 싶고, 나는 인정받고 싶고, 나는 섬김받고 싶고. 근데 바울은 그 많은 은혜와 그 기적과 이적과 손수건만 대도 앞치마만 달아도 막 병자가 치료받고 귀신들이 떠나가는 그러한 능력이 있었어요. 하늘나라 올라갔다 왔잖아요. 그런 능력을 가지고서도 그거 자랑하지 않았어요. 자기는 고난받는 것을 기쁘게 여긴다고 말했어요. 고난받는 것을. 우리 그러한 삶을 살아야 우리가 세계를 살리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오만 영들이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사역하러 가면은 뭐 그렇다고 그분들도 다 하나님 사랑하는 백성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사랑하지만 그분들이 아파가 있어서 왔던, 문제가 있어서 왔던, 불순종해서 왔던, 다 그분도 우리하고 똑같이 하나님 사랑하는 백성이라면 우리가 그분들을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하나도 막 지금 끄끄 안고 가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영혼들을 살려요? 저 자신을 봐도 그래요. 솔직히.
아버지 내가 왜 이렇습니까? 목이 타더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저도. 아버지 내 안에 있는 쓴뿌리들, 아버지 내 안에 헛된 욕심들, 헛된 소망들 하나님 꺾어지게 해달라고. 아버지 꺾어지게 해달라고. 배설물처럼 여기게 해달라고. 어떤 분이 그래, 어떤 종이 그렇게 기도하신다더라고요. 그게 맞아요. 그게 맞아요. 모든 것을 내가 예수님 때문에 사명 때문에 모든 것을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이라면, 주님의 마음의 소원을 두고 우리를 인도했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떼어놓을 때까지 우리는 그냥 묵묵히 교회에서 우리가 속한 그런 단체에서 묵묵히 우리가 십자가 치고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가야 돼요. 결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저도 어떤 때는 그러더라고. 아, 하나님 뭐 좀 빨리 좀 뭐가 좀 됐으면 좋겠는데 환경은 진짜 솔직히 변한 거 없어요. 조금씩은 변화되더라고. 남편도 변화되고 자녀도 조금씩. 전에는 저희 남편이 좀 육신적으로 너무 강해가지고 고집 부리면 고집이 며칠 갑니다. 근데 요즘은 안 그렇더라고요. 막 좀 어찌다 언쟁으로 뭐 싸우고 그러진 않은데 언쟁으로 부딪히면 내가 좀 아닌가 이야기하면은 믿음이 없어서 이야기하면은 저 때가 오래 갑니다. 근데 요즘 빨리 풀리더라고. 금방 풀리더라고요. 우리 딸도 그렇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내가 기도하는 증거구나. 내가 때로는 아무것도 하나님 일하지 않는 것처럼 광야의 그런 삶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변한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왜냐하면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세상적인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 살아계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역사하고 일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하심을 지금 볼 수 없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은 결코 쉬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게 믿음 아닙니까? 요셉이 보면 대단하지 않는 것 같아도 요셉이 감옥 종으로 팔려갔을 때도 감옥에 있을 때도 뭐 어디 형통한 날 있었습니까? 세상적으로 봤을 때 형통한 날 한 날도 없었잖아요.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이 좀 나중 가면은 좀 돌아보라고 했는데 그것도 다 잊어버리고 있지요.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요셉과 같은 삶 가운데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총리 되기 직전에 있는 분도 있을 거고 조금 남은 분도 있을 것이고. 그러나 요셉은 믿음이 있기에 인내했다는 거지요. 바울도 믿음이 있기 때문에 고난으로 감당했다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봤다는 거예요. 그런 영적인 눈들이 우리가 열어지고 영적인 감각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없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요. 없기 때문에 저나 여러분들. 내가 천국의 소망이 있다면, 천국 가면 나에게 면류관 주고 상급 준다면, 이 땅의 고난은 반드시 성경 진리 아닙니까? 우리가 진리라고 선포하면서 강발에서는 바른 말만 하고 하면서 왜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하는지, 우리가 한 절 한 절 듣든지 읽든지 우리가 그대로 살려고 부족하지만 몸부림쳐야 된다는 거예요.
환난에 경한 것이랍니다. 하나님 경한 것이. 고난이 유익이랍니다. 내가 다 된 것 같아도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 큰 그릇은 오래 우리를 다듬어야 돼요. 큰 그릇은.
아멘.
조그만 그릇 조그만 해가지고 쓰잖아요. 조그만 작게 쓰지만 큰 그릇은 오래 그 사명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될 때까지 저와 여러분들 연단 훈련시킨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우리는 성령으로 연단받은 그런 불의 종들이 되어야 돼요.
아멘. 아멘.
어떤 환경 가운데 내 건강이 좋지 않다 할지라도, 내가 내 가정에 때로는 물질이 어렵다 할지라도, 내 자녀가 아프다 할지라도 내게 주신 사명이라면. 그러나 근데 우리가 그렇잖아요. 솔직히 내가 이렇게 성령 인도 안 받고 왔을지라도 때로는 어려우면 또 벌써 우리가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지금 가야 되는 게 맞나 흔들리고 있어요. 저 자식들도 그럴 때가 있다고요. 이게 맞는 것인가? 올 때는 반드시 저도 성령의 감동받고 왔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 이게 진짜 바울하고 우리하고 차이구나. 바울은 고난을 붙들었습니다. 환난과 결박을 붙들었습니다. 그 많은 진짜 몽둥이가 이런 40, 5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 그냥 이런 몽둥이가 아니랍니다. 두꺼운 몽둥이랍니다. 두꺼운 몽둥이. 아니 사람이 기절할 정도로 우리는 막 미리 기절할 것 같아요. 저 생각에는. 어떤 분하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저는 제 생각에는 겁이 많아고 미리 기절해 버릴 것 같아요. 얼마나 몽둥이 큰 걸로 49대를 맞았다 생각. 거의 아마 반 죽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바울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잖아요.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봤기 때문에, 천국을 믿음으로 봤기 때문에.
아멘.
물론 그분은 봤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보잖아요. 성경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아멘. 아멘.
본 자를 우리가 부러워하지 말고 말씀대로 믿고 성경 그대로 한다면 하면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말씀대로 믿고. 고린도전서 15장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나님, 내가 날마다 죽어지게 해주시고 깨주시게 해주시고, 내가 때로는 자존심 상하고 힘들어요. 그래도 내가 먼저 또 이해하고 내가 또 용서하고 내가 또 사랑하고. 예수님도 그런 자리에 갔지 않았습니까? 철저하게 사람들 침뱉음 받고 네가 하나님 아들이어도 내려와 봐라. 그게 얼마나 모욕적인 말입니까? 그 말 좀 안 넣으면 좋겠는데 또 너네 사람들이 너 주의 종이라면서 너 부흥회 다닌다면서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맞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보고 아이고 부흥회 간다고 어디도 안 오고 안 오고 이러더만은 뭐 부흥회 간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우리는 먼저 보는 사람 아닙니까? 믿음으로 하나의 상급을 바라보고 면류관 바라보고.
아멘.
바울은 끝까지 사명에만 붙들면 돼서 나갔다. 사명에만 붙잡혔다. 사명에만.
아멘.
앞도 뒤도 안 돌아봤어요.
아멘.
자기 사명을 바로 알았다는 거지요. 바로 알았다는 거지.
아멘.
성경에 주인이 타국에 가면서 종들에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이렇게 맡겨줬어요. 5달란트 맡겨준 종들은 금방 가가지고 5달란트 만들었어요. 그 10달란트 아닙니까? 2달란트 맡겨준 그 종들은 빨리 또 그분들도 가서 2달란트를 만들었어요. 4달란트 아닙니까? 근데 1달란트 맡겨준 종은 어떻게 보면 또 여러분들과 저와 있는 모습일 수도 있어요. 나는 배경도 없고 가진 것도 없으니까 괜히 내 마음으로 불평하면서 때로는 우리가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나는 자녀가 이렇게 아프니까 힘드니까 우리 교회가 성도들 없으니까 난 이것만큼만 해도 돼. 그 하나님 말씀 불순종한 거 아닙니까? 한 달란트 뭐 그냥 남든 안 남든 순종하면 됩니다.
예.
그 남고 안 남고 하나님이 하실 일 아닙니까?
예.
모든 주권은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예.
근데 그걸 자기 생각대로 불순종한 거예요. 불순종. 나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나는 교회도 없으니까, 내 자녀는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자꾸 비교하니까 우리가 남에게 비교하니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바울은 안 그랬다는 거죠. 오직 사명 하나만 바라. 다 내려놓고, 다 내려놓고 죽음을 각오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고백했습니다.
아멘. 예. 예. 주여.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의의 면류관이 내게 예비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행위 심판이 있을 텐데, 완전 우리 뼛속 피속까지 다 하나님께 볼 텐데, 우리의 모습 하나, 우리 여기서 예배드리는 모습, 우리가 여기 섬기는 모습, 또 쓰레기라도 하나 줍는 모습을 볼 텐데, 네 그때 그때 가서 그렇게 네 함부로 했지 않느냐.
아멘.
저와 여러분들 뻘겋게 우리 행위 심판이 있을 텐데, 우리가 불순종한 종으로 우리가 작은 일에 우리가 충성해야 되잖아요.
예.
작은 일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그랬어요. 악하고 게으른 종. 너는 심하게 고통받을 때 받고 지옥 가라고 그랬어요. 이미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있으리라 그랬잖아요. 우리 한번 말씀을 이 시간 지금까지 아무리 은혜 받았다 할지라도 이 시간 우리가 사명을 붙들지 않는다면 우리는 종이잖아요. 종. 평신도가 아니잖아요.
예.
그 시간 바울과 같이 우리가 사명을 붙들고 내려갈 때 내려가야 돼요.
아멘.
예? 마귀가 나를 건드려도 세상의 문제가 나를 해도 나는 안 흔들린다. 난 이미 승리했어. 먼저 우리가 앞서서 봐야 된다니까요. 앞서서.
아멘.
내가 왜 가서 복음 전하고 헌금하고 또 찬양 뜨겁게 하고 말씀 전하고 섬기고 이렇게 했는데 왜 이렇지? 이러면 벌써 나는 지는 거예요. 벌써 나는 영적으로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는, 바울처럼 우리 살아야 되잖아요. 바울처럼 우리가 위대한 일을 못할지라도 우리 한 달란트일지라도 두 달란트일지라도, 에?
예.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대로 내 그 최선을 다할 때, 정말 한 영혼이라도 그 영혼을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대할 때 그게 중요해요. 어떤 분이 이번 집회 설교했잖아. 사랑, 사랑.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랬어요. 하늘에 불을 끌어내린다 할지라도, 불사르게 내 몸을 내어주고 구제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그 사랑, 인간적인 그 사랑 아니고 내 감정의 사랑 아니고 한 영을 그 케어하는 그 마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가 또 내려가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한 고지 한 고지 뛰어넘어야 된다는, 그래야 우리 영역이 우리가 쌓여져 가죠. 그 어느 순간 되면 돌파가 되면 다 풀어진다는 거예요. 다 풀어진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가정 가기까지는 힘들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아요. 광야예요. 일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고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위로를 받으시고, 고린도후서 5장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첫장 들어보세요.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로 하여금 그들 자신을 위해서 살지 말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분을 위해서 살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가 우선순위가 주님이 돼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 복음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가정을 안 돌보라는 건 아닙니다. 우선순위, 우선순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줄게. 네 순서가 하나님 나라가 돼봐라. 네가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예수 믿고 순종하다 죽으면 내가 죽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건강 주세요. 물질 주세요. 우리 자녀 회복시켜 주세요. 우리 자녀들 책임져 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책임져 주세요. 더 열심히 하니까 부족하지만 성도들도 뭐 또 열심히 하는 성도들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걸 체험했을 거예요. 우리 목사님도 교회 하시면서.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그나마 또 열심히 하는 성도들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 그렇구나. 우리 목사의 담임 목사의 영을 따라가는구나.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다 그러면 또 얼마나 좋겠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찌하든지 성령 충만함 받아서, 그리고 어떠한 또 삶을 살아가요. 우리가 표대를 향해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향해서, 사명을 향해서, 사명 따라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다는 거. 시간 들여야 되지, 물질 들여야 되지, 또 봉사해야 되지, 섬겨야 되지. 우리가 영성을 회복하고 채우려면은 이게 없으면 우리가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시간 들여야 됩니다. 시간 들여서 왔잖아요. 우리가 헌금하고 물질 드리잖아요. 교회 또 주방에서 봉사하고 또 교회도 이렇게 물도 갖다 놓고 이렇게 섬기잖아요. 그냥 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어찌하든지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절제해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들을 복종시켜서 내가 어찌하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말씀 안에 내가 구레네 시몬이 거꾸로 십자가 져서 축복받았던 것처럼 하나님 나 안 됩니다. 안 되지만 주님의 말씀이니까 내가 순종하려고 복종하려고 힘쓰고 애쓰겠습니다. 그러한 삶 우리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연약한 본성이 있잖아. 아담의 본성. 불순종해요. 자꾸 나도 불순종하고 싶고 어떤 때는 불순종하고 싶고 자꾸 벗어나고 싶고 힘든 부분 안 하고 싶고 그렇지만 우리는 어쩔 수 없어, 사람이니까. 그래도 우리가 말씀 앞에 복종한다면, 내가 사명을 붙든다면, 바울처럼 바울이 가진 것이 갖춘 것이 배경이 아니고 능력이 아니고 어떤 것이 가장 귀한 것인가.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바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팔아가지고 그 밭에 감추인 보화를 샀잖아요. 영적인 것이 먼저라는 거예요.